그럼 지금까지 규범윤리학 봤고 메타윤리학 요거 이렇게 딱 한 수 위에서 쳐다보면서 지금 막 따지고 있는 메타윤리학, 그리고 이 규범윤리학의 상황을 보고 탁탁탁탁 이렇게 막 기자가 치고 묘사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는 이 기술윤리학이 있어요. 이제 기술윤리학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기술윤리학은요, 한 사회의 윤리적 관습을 기록하고 서술하고 설명하는 거예요. 이 기술이라는 뜻은 여기 보면 알다시피 있는 대상, 내용, 뭐 특징 그대로 열거하거나 기록하여 서술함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는 기록, 이거는 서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기술윤리학의 뜻은 윤리를 아주 쉽게 생각한다면 기록하고 서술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선생님 단어 왜 자꾸 찾아보라는지 알겠죠? 단어만 알아도 지금 거의 다 알겠죠? 근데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선생님 본다면 윤리의 관습을, 그리고 하나 더 넣는다면 한 사회의 윤리적 관습을 기록하고 서술한다 라고 하면 돼요. 요게 선생님 지금 1번에 써놓은 이 의미죠. 예를 들면 우리 두호고등학교에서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laughs> 선생님이 그때 페북에서 두호고등학교에서 지켜야 될 윤리는 뭐가 있을까요? 이런 거 받았는데 많이 받진 못했지만 뭐 친구들이 음료수 먹으러 갔을 때 줄 딱 서가지고 지켜서 먹는 거 막 그런 거 이야기했거든요. 뭐 그런 것도 두호고등학교에서는 쉬는 시간에 뭐 음료수를 아이들이 먹는데 그때 뭐 무슨 무슨 순서대로 먹는 것이 윤리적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보고 기록하고 서술하고 설명하는 거예요. 쉽죠? 이거는 가치 중립적인 성격을 지녀요. 이 가치 중립적이라는 건 가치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기자들이, 선생님 기자로 계속 예시를 들었는데 뭐 연애 기사를 딱 썼어요. 지금 뭐 A씨와 B씨 뭐 연애합니다 이런 거를 딱 떴는데 A씨가 너무너무 아깝네요 막 이런 거 쓸 수 있나요? 자기 생각 같이 들어갈 수 있나요? 사랑이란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아이돌들이 연애를 많이 하게 돼서 뭐 노래 감수성도 풍부해지고 우리 예술이 조금 더 뭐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기자가 쓰나요? 그렇게 되면 수필이 되죠. 그죠? 아니죠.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서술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윤리적 관습, 윤리적으로 계속 반복돼서 만들어진 그 관습을 그대로 기록, 서술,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가치가 반대로 같이 개입되어 있는 거죠.
가치가 개입되어 있지 않고 가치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 가치 중립적으로 그대로 서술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윤리학은 사실상 윤리학이라고 분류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죠? 선생님, 우리 규범윤리학 배웠지만 무엇이 옳을까, 무엇이 그를까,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삶인가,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올바른 인간인가, 살아가는 방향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윤리인데 요거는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 서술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경험적인 서술이기 때문에 사회과학적인 성격이 강해요. 이 사회과학적 성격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가장 쉬운 게 아마 대학교거든요. 선생님 대학교 때 교양 수업을 정말 많이 듣고 정말 재밌게 들었어요. 선생님 이렇게 학점을 좀 <laughs> 몇 얼마 이상 받으면 풀로 들을 수 있거든요. 풀로 들으면 24학점을 들을 수 있어요. 진짜 헬인데 어쨌든 선생님 좀 그때 빨리 들어서 4학년 때 다 전필만 전공 필수 과목만 듣고 다른 거 다 비워야지. 그때 임용 준비해야 되니까 막 이런 생각도 있고 하고 그리고 또 막 교양 듣는 거 이런 것도 재밌고 해가지고 풀로 듣고 있는데 그 중에서 선생님 좀 가장 많이 들었던 부분이 심리학이었어요. 선생님 전공이랑 상관없이 보면. 그 심리학과 어디 있는지 알아요? 무슨 과에, 무슨 대학에 있게요? 사범대 아니고요. 공대 아니고요. <laughs> 인문대 아니에요. 사회과학대예요. 사회과학대 줄여서 사과대라고 하는 거 아나요? 맛있겠죠? 사과. 사과대라고 하는데 참 그 기억이 나네요. 아름다움의 심리학이라는 선생님 가장 마지막에 들었던 교양. 이때 막 썸 탈 때거든요. 거기에 이렇게 그 살구나무가 있어서 살구꽃도 피고 벽돌로 만들어진 건물이라 가지고 담쟁이 넝쿨이 있는데 거기서 쉬는 시간에 같이 음료수 먹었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또 헛소리 했네요. 여기 이 <laughs> 사과대 가면 심리학을 들어요. 심리학. 심리학과 있고 또 무슨 과 있게요? 사회학과 있고요. 사회 심리 뭐 이런 거 사회과학대에 있는데 그럼 사회과학대는 사회과학적 성격을 뭐 지닐 수밖에 없죠. 완전 대표적인 게 사회과학대죠. 사회과학적 성격을 지닌 대표적인 게 사회과학대다. 이거 너무 당연하죠. 이 심리학, 사회학 쌤 배워서 알지만 처음에는 아, 심리학? 이러고 갔는데 계속 과학 배워요. 막 통계 배우고요. 그때 거의 생명과학 다시 듣는 것 같았어요. 그 다양한 실제 뭐 무슨 무슨 상황일 때 이러이러한 게 있다. 무슨 무슨 상황일 때 이러이러한 게 있다. 이런 보고서들을 하나로 모아서 하나의 이론을 만들어내죠. 사회학과에서도 뭐 경제학과도 있고요.
사회의 현상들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서술하고 그걸 모아서 분석하고 그러한 게 사회과학대에서 많이 배우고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윤리학은 그러한 사회과학적인 성격을 지닌다. 윤리학과 관련된 윤리적인 현상, 윤리적인 관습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연구하고 그대로 서술하는 거, 기록하는 거. 뭐 윤리의 역사, 뭐 관습의 역사 이런 책을 만든다면 뭐 그런 느낌과 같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이 기술윤리학 여러분들 이해됐다고 생각을 하고 간단히 한번 문제 봅시다. 이 문제는 앞에 설명 좀 하긴 했지만 사실 간단히 구분해봐 하고 넣은 문제들이거든요. 도덕 판단의 기준을 명확히 하여 윤리이론을 정립하고 이를 정당화. 여기서 바로 뭐 나왔어요? 그렇지. 규범윤리학 중에서도 이론윤리학 나왔죠. 근데 아니래. 이게 윤리학 아니래. 윤리학은 문화 전반의 제도와 관행에 초점을 두고 현상에 대해 과학적으로 기술하는 것을 과제로 삼아. 이거 지금 다 빼고 기술하는 게 과제래. 너무 쉽잖아. 기술윤리학이잖아. 이거 너무 쉽잖아. 이론이잖아. 이론윤리학이잖아. 알 수 있죠. 그러면 지금 이론윤리학이 제 생각에 당신은 하고 다시 따지죠. 아, 제 생각에 기술윤리학시 이거 당신은 말입니다 하고 시작하는 거면 비판하겠죠. 보통 비판하는 게 나오겠죠. 여러분 지금 이 비판할 때는 자기의 의견을 강조해요. 그리고 이 기술윤리학이 가진 한계나 이런 것들을 비판하고요. 이런 문제 유형 많죠. 여기서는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이론윤리학이 가진 특징이 잘 드러난 걸 또는 기술윤리학이 가진 한계가 잘 드러난 거 그런 걸 찾으면 되겠죠. 한번 찾아볼까요? 찾았나요? 이 추론의 타당성을 입증, 이 추론, 도덕적 추론 잘 되고 있는지, 논리적 추론 잘 되고 있는지 이거 메타예요. 가치 중립적으로 진술, 가치 중립적인가요? 이론 윤리학이? 가치 풍만하죠. 가치 풍만성? 뭐라고 해야죠? 가치 개입적이죠. 완전. 완전 아니에요. 이거는 오히려 기술 윤리학이에요. 보편적 도덕규범과 원리를 탐구해야 된다. 정답 찾았죠. 거고 보편적 도덕규범, 의무를 지켜야 한다. 그런 것들.
도덕 문제에 관한 해결책 이거? 그렇죠. 실천윤리죠. 관행을 객관적 사실로 보아야 함. 객관적 사실로 보고 있는 그대로 서술하는 거. 우리나라에서는 우더른께 존댓말 한다. 이런 도덕적 관행, 객관적인 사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우더른한테 이러이러한 식으로 존댓말을 하는 현상이 있다. 그대로 서술하는 거 기술윤리학이죠. 구분하는 거 쉽죠? 우리 여기 이 선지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정련화돼서 공부를 한다고 한다면 요 지금 선생님 보여주는 지문 있죠? 지문 보고 이거 파악하는 것만 되어도 여러분들 그 산 지금 정상이에요, 이미. 그렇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거 하고 따라와 봐요. 그리고 두 번째, 최근 안락사에 관한 사회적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 기술윤리학 아니다. 이거 실천윤리학인가? 안락사? 했는데 지금 관련된 사실들을 명확히 기술하고 인과관계를 객관적으로 설명하는 데 주안점. 이거 뭐예요? 기술윤리학이에요. 낚일 뻔했어. 아니래. 기술윤리학 비판하기 시작했어. 이 새로운 의학정보 고려해서 안락사 효용 같은 구체적 윤리 문제를 해결하는 데 주안점을 둬야지. 그거 뭐 사실 설명하는 게 중요해? 윤리적 문제 해결이 더 중요하지? 실천윤리학이죠. 이거 똑같죠, 문제 유형. 기술윤리학 나오면 거의 다 이런 식으로 정말 유사하게 아주 똑같은 문제로 나와요. 선생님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 다 기출이거든요. 6월, 9월 수능 3개 중에 하나 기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어렵고 또 고3 기출이기 때문에 정말 수능 문제나 다름이 없는 것들 가지고 온 건데도 이 정도 여러분들 구분할 수 있겠죠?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 갑은 도덕 현상에 대한 경험과학적인 접근을 강조한다. 을은 이거는 기술이죠. 을은 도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맞아요. 인접 학문과 연계, 학제적 접근 나왔죠? 맞아요. 이거는 실천윤리. 아, 설명 완전 잘했네요, 이분. 갑은 을과 달리 객관적인 도덕 원리의 확립, 뭐 도덕 원리 확립 이런 거 아니죠. 그냥 사실 그대로 서술하는 거죠. 기술하는 거죠. 이런 거 아니죠. 객관적인 도덕 원리의 확립은 누구예요, 오히려? 이거는 이론윤리예요. 이론윤리. 그러면 을은 갑과 달리 도덕 언어의 분석, 이거 누구예요? 메타예요. 자, 이렇게 우리 여기까지 기본적인 개념 그리고 문제도 아주 간단하게 훑어봤어요.